액토즈 소프트가 공평한 운영 원칙을 기준으로 중립적인 입장에서 공정하게 운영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액토즈 소프트는 최근 파이널 판타지 14 효월의 종언 업데이트를 기념해 유튜버를 통한 프로모션 영상 광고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영상에서 특정 사상에 대한 언급이 나왔고 액토즈 소프트는 영상을 통해 그쪽 관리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언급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에 지난 5월 23일 논란에 대해 해명하기 위해 공식 유튜버와 트위치를 통해 레터라이브 특별편 생방송을 진행했는데요. 한국판 파이널 판타지 14의 최정예 운영 프로듀서는 파이널 판타지 14는 너무 좋은 게임이기에 이번 확장팩을 출시하면서 많은 유저들이 공평한 환경에서 마음껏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준비하려고 노력했다. 그래서 여러가지 새로운 프로모션을 시도했는데 최근 영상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 키워드를 사용해 분쟁과 다툼이 생겼고 유저들에게 불편을 드리게 되었다. 게임사가 유저들에게 분쟁의 소지를 제공한 결과가 되어 대단히 부적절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한다라며 논란이 된 광고 영상을 내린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또한 이번 행동과 결정은 개발사인 스퀘어 에닉스도 인지하고 있으며 게재한 사과문 역시 요시다 PD의 검토가 완료된 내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뒤이어 광고 영상에서 관리하고 있다라고 언급한 부분에 대해 게임사가 유저의 개인정보를 관리 및 감시하는 것 아니냐는 항의가 많았는데 운영 정책을 위반하는 모든 유저들을 무관용 제재한다는 의미였다며 유저들이 가입할 때 입력한 정보를 제외한 모든 내용은 게임사가 알 수 없으며 문의 응대 시에만 제한된 인원에게 열람 권한이 부여된다. 정부의 정보보호 체계를 지키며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 오용은 있을 수 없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이번 논란이 심화되며 환불을 종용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일부 커뮤니티에서 이와 관련하여 액토즈 소프트 측이 법적 대응을 암시했다는 주장이 제기됐었는데요. 최정예 프로듀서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못 박으며 해당 내용은 최근 한 유저분이 문의한 내용과 과거 게임사가 답변한 내용을 짜집기한 조작 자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액토즈 소프트가 말하는 중립의 의미가 무엇이냐는 질문에 대해선 게임 내에서 특정 캐릭터가 잘못된 행위를 했을 경우 오로지 게임 데이터와 운영 정책만으로 판단하고 제재한다는 뜻이다. 개인의 생각을 게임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를 반영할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누구의 편도 들어줄 수 없다. 한국판 운영팀은 게임 내에서 발생하는 모든 비하, 비방, 혐오, 증오, 갈등, 분쟁 등을 조장하는 모든 행위와 발언을 단호히 반대한다. 현 시각 이후로 게임 내에서 혐오에 해당하는 발언과 행위를 포함하여 운영 정책에 위반되는 모든 사항에 대해선 아주 단호하게 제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라며 이러한 행위를 게임 내에서 목격할 경우 신고해달라고 부탁하는 한편 저희로 인해 시작된 이슈로 많은 유저 여러분들께 큰 실망과 불편을 드린 점 사과드리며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철저히 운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라며 방송을 마쳤습니다. 한편 이날 진행된 생방송 채팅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이었던 만큼 진행을 맡은 최정예 프로듀서가 답답한 마음에 한숨을 쉬거나
게임은 게임으로 즐겨주셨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라고 발언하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조만간 EA가 팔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5월 23일 외신 보도에 따르면 현재 EA가 새 주인을 찾기 위해 현 CEO인 앤드류 윌슨이 계속 경영에 참여하는 것을 전제로 한 매각 또는 합병 등의 다각적인 방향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해외 독립매체 퍽에 따르면 이 매각 협상이 가장 많이 진전됐던 곳은 NBC 유니버설의 모회사 컴캐스트로 EA는 NBC 유니버설의 미디어 부분을 분사한 뒤 합병하는 방식으로 매각 작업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었는데요. 다만 이 협상은 가격과 기업 구조 등의 문제로 지난달에 결렬되었고 현재는 애플, 디즈니, 아마존 등과 접촉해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EA는 피파, 배틀필드, 에이펙스 레전드 등 인기 게임 시리즈를 다수 보유한 글로벌 게임사로 시가총액만 360억 달러, 한화로 약 45조 5천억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는데요. 하지만 최근 배틀필드 2042와 같은 주력 타이틀의 부진과 경영 침체 장기화 조짐, 그리고 국제축구연맹과의 라이선스 재계약 불발로 대표 타이틀인 피파 시리즈를 내놓지 못하게 된 탓에 업계에선 EA 매각 합병설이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현재까지 기록된 게임업계 최대 M&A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인수한 액티비전 블리자드의 687억 달러이며 그 다음 기록은 테이크투 인터랙티브가 인수한 징가의 127억 달러인 만큼 이번 EA 매각이 성사될 경우 게임업계를 뒤흔들 만한 세기의 빅딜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액티비전 블리자드가 직원들의 직장 불만에 대해 입막음을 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5월 24일 블룸버그 등의 외신들이 전미노동관계위원회가 블리자드의 자사직원 단결권 침해 등의 혐의를 제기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9월에 미국 통신노조가 블리자드는 직원들 간의 근무 환경 관련 논의를 금지하고 직원의 SNS 활동을 부당하게 규제하는 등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했다라며 고발한 바 있었는데요. 이는 전국노동관계법 7조에 명시된 노동자 단결권에 반하는 내용으로 NLRB는 조사를 진행한 결과 CWA가 제기한 주장에 관한 근거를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NLRB는 블리자드를 고소할 예정이며 블리자드가 NLRB와 합의하지 못할 경우 NLRB 행정법원에서 공판을 거치게 됩니다. 한편 블리자드 측은 제기된 혐의가 거짓이라며 우리 직원들은 보복의 염려 없이 직장에 대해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으며 우리의 소셜미디어 정책 역시 직원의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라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CWA의 조직 책임자는 블리자드가 신뢰를 재건하려면 바비 코틱 CEO는 불법까지 동원해가며 모든 수단을 써서 직원들을 침묵시킬 것이 아니라 반대로 최선을 다해 직원들의 목소리를 경청해야 한다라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최근 대부분의 국내 게임사들의 실적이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2년 1분기 국내 주요 게임사들의 실적 발표에 따르면 매출이 전년도 동기 대비 늘어났음에도 오히려 영업이익이 하락한 게임사가 늘어났는데요. 예를 들어 위메이드의 경우 전년도 동기 대비 매출이 72%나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76% 하락하며 65억 원을 기록했고, 컴투스의 경우 전년도 동기 대비 매출이 14.3% 증가했지만 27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했습니다. 특히나 넷마블의 경우 전년도 동기 대비 매출이 10.7% 증가했지만 무려 119억 원의 영업 손실을 기록하며 적자로 전환했는데요. 반면 크래프톤, 카카오게임즈 등은 호성적을 거두었고 넥슨의 경우 전년 대비 영업이익은 감소했지만 최근 좋은 성적을 거두었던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1분기 성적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2분기 성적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게임사들의 이러한 저조한 실적엔 신작 게임의 부재, 기존 게임들의 매출 하락, 그리고 작년부터 블록체인, 메타버스 등의 신규 사업을 추진한 게임사들이 많은 비용을 투입했지만 아직까지 이렇다 할 결과물을 내지 못한 점 등이 주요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일각에선 모바일 게임 시장의 한계점에 다다르고 있는 만큼 PC나 콘솔로 출시될 신작 게임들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수집과 크래프팅 그리고 3인칭 슈팅까지 결합된 독특한 게임 팔월드의 게임 플레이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팔월드는 일본의 게임사 포켓페어가 개발 중인 게임으로 마치 포켓몬스터처럼 몬스터를 포획해 배틀을 하거나 포획한 몬스터를 모아 공장을 만들어 무기나 건축자재를 생산하는 등의 크래프팅 요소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독특한 점이라면 플레이어가 활이나 총과 같은 무기를 사용해 몬스터를 쓰러뜨리고 포획한다는 건데요. 이번에 공개된 영상에선 몬스터볼을 닮은 포획 도구와 포획한 몬스터를 넣어둘 수 있는 우리, 그리고 몬스터를 이용해 제작대를 만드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여기에 몬스터들 역시 뿔로 들이받는다거나 파괴광선 같은 빔을 쏘는 등 다양한 공격을 사용할 수 있고, 심지어는 플레이어가 몬스터에 올라탄 뒤 시원하게 미니건을 발사하는 모습 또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마치 플레이어가 로켓단이 된 것만 같은 느낌의 팔월드는 오는 2022년에 스팀을 통해 출시될 예정이며 한국어 지원 여부 등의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개 예정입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뉴스 영래기였습니다.